광명 특성급 제14경주입니다. 광명 특성급 제14경주 책임선두 4번 김용규 선수가 책임선두입니다. 4번의 김용규 선수 안쪽으로 1번의 김우겸 선수, 바깥쪽 7번 문희덕 선수, 이어서 2번의 노영균 선수 뒤쪽에 6번의 김희준 선수와 3번 정재환 선수, 바깥쪽 5번 김홍일 선수입니다. 7번의 문희덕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4번의 김용규 선수에게 선두 자리 요구하고 있는 7번의 문희덕, 그리고 2번 노영균 선수도 올라옵니다. 바깥쪽엔 5번의 김홍일 선수까지 모두 앞자리로 올라오고 있는 선수들. 현재 선두 계속해서 7번의 문희덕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고 1번의 김우겸 선수가 다시 자리를 바꿉니다. 1번의 김우겸 선수가 선두가 됐고 따라 나서는 건 6번의 김희준. 하지만 7번의 문희덕 선수가 1번 뒷자리 내주지 않습니다. 바깥쪽 4번 김용규 선수가 합류. 7번의 문희덕 선수가 이제 6번 김희준 선수를 안쪽에 넣어줬고 1번 뒤쪽에 4번 김용규. 치열한 자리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앞쪽으로 이제는 2번의 노영균 선수가 들어갑니다. 수성에서 훈련 중인 2번의 노형균 선수. 현재 이경주 특성급 제14경주의 김포팀 3명 선수가 몰려있지만 1번, 4번, 7번 김포 선수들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1번과 4번은 붙어있지만 7번의 문희덕 선수는 대열 마지막의 위치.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마지막까지 자리 싸움이 치열했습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2번의 노영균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5번의 김홍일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6번의 김희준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5번 뒤쪽에 2번, 2번의 노영균과 6번의 김희준의 몸싸움, 2번과 6번의 몸싸움입니다. 2번의 노영균과 6번의 김희준 선수의 몸싸움 끝에 6번의 김희준이 자리를 잡았고 5번의 김홍일이 여기서 속도를 냅니다. 그리고 뒤쪽엔 6번의 김희준, 이어서 2번 노영균, 뒤쪽에 3번, 4번, 7번, 1번 순입니다. 5번 바깥쪽으로 6번의 김희준, 6번의 김희준 선수가 이제 날개짓을 시작! 6번의 김희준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6번 김희준 선수의 오래간만에 날개짓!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김희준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